말만 들어도 무섭네. <laughs> 어, 이 정도면 뭐 이래놓고 개쩔어버리기? 네. 오케이. 아, 그래요? 와, 먼지 장난 아니다. 음. 아, 그거 인정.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갔다. 이게 가장 기본? 초심자 맛보기? 오. 어, 앞, 앞에 바퀴 자국만 따라가면 안전함. 그리고 옆에 낭떠러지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맛 보여준다 하면서. 오. 우와. 카피. 오호. 와, 순간적으로 쫄렸다. 인가, 인정? <laughs> 와. Good. 아, 그러면은 위험한데?
최대한 우리가 산 구석이 온 느낌이 나가지고.
Good. 우와! <laughs> 뭐야? 아, 대박. 돌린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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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쳤는데? <laughs> 오.
좀 더 빼요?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승현이가 빼준다는데? 야. 아싸, 이제 흙먼지 안 날린다. 개꿀. 아, <laughs> 아야야야야. 아야야. 아야야. 우후! 아, 히말라얀이 좋네. 임도 탈만하네, 이걸로.
그러니까요. 힘, 힘 개 많이 들어가. 와, 나왔다. 탈출.